자 반갑습니다. 현지 시간 2월 22일 오후 2시 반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지금 리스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지금 계속 올라가는 상승 폭으로 제가 말한 차트가 점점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아마 저희가 실시간으로 신호 드려서 진입하신 분들은 좋은 수익으로 재미 좀 보셨을 겁니다. 자 보시면. 3년 전 최고점 약 14,500원을 찍고 그 이후로도 한 번도 고점을 깨지 못했기 때문에 지난 3년간 조정만을 받아온 셈입니다. 자 그럼에도 보시는 대로 최근 저점 부근에서 이전 최고점을 만들었을 때보다 더 많은 거래량이 터져줬고요. 심지어 이제 다가오는 4월에는 비트코인 반감기가 시작되는 달이기도 하고 늘 그랬듯이 그 반감기의 본격적인 상승을 위해 앞으로 최소한 단기간 이런 모양의 a b c 상승 파동이 나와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조만간 큰 상승이 나오기 와 전에 미리 저희 소통방에 계신 구독자분들과는 실시간으로 소통방에서 새 부타점 나오는 대로 매수 신호 드리고 다 같이 진입해볼 예정인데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이런 차트는. 실시간성이 제일 중요한데 우선 본격적인 내용 전달 전에 최근 저희 소통방에서 수익 났던 내용 먼저 전달 드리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1월 2일 화요일 아침 8시 33분에 제 번호로 숫자 3번을 남겨주셔서 제가 그날 오후에 바로 매수 신호 답장을 바로 드렸고요. 코인은 파월 레저 추천 드렸고요. 보시게 되면 매수가 460원 이하에 걸어놓고 매도가는 1,800원 비중 50% 들어가라고 신호 드렸습니다. 매수 근거 보겠습니다. 10월 거래량이 터지고 그 저점부터 이어져온 추세. 하단 부근에서 매수 예정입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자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10월 거래량이 터지고 그 저점 부근부터 이렇게 추세선을 그었을 때그 추세선 부근에서 다시 한번 반등으로 나와주지 않을까라고 해서 해당 가격대인 460원 매수가로 드렸고요. 자 그리고 매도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대로 주봉 기준 이전 최고점과 최저점을 피보나치 되돌림으로 봤을 때 공교롭게도 0.618 부근까지 정확하게 반등이 왔었고 여러 매물대를 생각해서 저희 는 그것보다 살짝 가린 1,800원의 매도 신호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이 코인 하나로만 계좌 대비 300% 단타로 수익 보셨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이 코인뿐만 아니라 지금 시점에서 비슷한 수익으로 나와줄 만한 코인들 현재 정말 많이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 아래 나오는 번호로 문자 숫자 3번 한번 남겨주시고요. 자 여러분 이렇게까지 해준 채널 진짜 웬만하면 없습니다. 그러니까 매번 이런 타점 놓치지 말고 저희가 뭐 돈 받는 것도 아니고요. 문자 한통 남기는 거 어렵지 않으니까 저희 소통방 꼭 입장하셔서 실시간 대응 받아주시길 바랍니다. 자 다시 차트 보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린대로 앞으로 최소한 이런 식의 단계 EBC가 진행이 될 거라고 보고 있고, 추후에는 결국 이렇게 큰 라지 EBC가 만들어지면서 이전 최고점을 뚫어줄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기존의 리스크에 크게 물려있신 분들이나 이제 나와주게 될 이런 반등을 한번 먹어보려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여유있게 아래 저희 무료소통방 입장하셔서 앞으로 세부타점 대응까지 받으시면서 오히려 물리신 분들은 수익까지 가져가 보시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 지금 더 중요한 부분은 이렇게 안전하게 수익 볼수 있는 먹거리가 있는 코인들이 지금 현재 시점에 한두 개가 아니라는 거고요. 저희는 이렇게 매일 수십 개 코인 차트를 하나하나씩 다 비교 분석해서 수익 볼수 있는 코인들만 지속적으로 뽑아내서 아래 무료소통방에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은 앞으로 이렇게 큰 상승이 나와주기 전에 진입할 수 있는 정말 좋은 타이밍이니까 웬만하면 꼭 저희 소통방 이 들어오셔서 앞으로 다른 코인들도 세운 메스타점 대응까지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여튼 말씀드린 대로 지금 이 시점은. 이제 앞으로 다가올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있는 자리이기도 하고요 그 말은 중장기적으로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 앞으로 한동안은 계속해서 상승장이 나와줄 거예요 더군다나 이제 저희가 잡게 되는 이런 타점은 아무래도 상승장의 초입이기 때문에 이렇게 매수하기 좋은 자리가 오게 되면 보통은 잠시 머물다가 급등이 나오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잠시 머무는 그 찰나 바로 지금 이 순간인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뜻이고요 그래서 그때그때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실시간으로 대응받으시라고 제가 계속해서 강조드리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비트코인 반감기라 뜨고 앞으로 다가오게 될 다음 상승장에서는 당연히 이런 알트코인들 또한 이전 고점 충분히 넘어가 줄 거고 이 리스크 같은 경우에도 이전 최고점 약 14,500원 부근까지만 다시 올라가 주더라도 지금 가격 기준으로 대략 7배는 올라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 내 계좌 대비서 해약600% 정도 수익을 무난하게 가져갈 자리가 이제 곧 나와 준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과연 그렇게까지 가격이 다시 올라갈까라는 생각이 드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제가 뭐 없었던 가격대를 말씀드리는 것도 아니고 비트코인 반감기가 심지어 겹쳐져 있는 그럼 상승장에서. 적어도 이전 고점만 다시 가더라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7배 정도 수익은 그냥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음 상승장에서 먹을 수 있는 최소한의 기대 수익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뿐만 아니라 저희 단체방에서 계속해서 수익이 꾸준히 나오고 있고 기존 다른 코인에 물려계신 분들 대응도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제발 혼자서 이것저것 하시면서 계좌 상태 더 악화시키지 마시고요 그리고 지금이 정말 좋은 타이밍인 게 이런 시장에서부터 대응을 받으셔야지 추후 올라가는 다음 상승장에서 내 계좌 복도더 빨리빨리 할수 있다라는 점 이런 타이밍이 주는 효과도 꼭잘 이용해보시고요 이거 뭐돈 드는 것도 아닌 いいか 편하게 아래 무료 소통 방입해 하셔서 조금이라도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잠깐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정말 비트코인 반감기가 얼마 남지 않은 시점이고요. 거시적으로 봤을 때 지금 잠깐 물리더라도 결국 다음 상승장에서는 비트코인 또한 이런 고점을 뚫어줄 거고 그 상승장까지 올라가는 동안 알트코인 먹을거리가 정말 많이 남아있는 지금 지금 이 시점은 좋은 출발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저희가 이걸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팀으로 운영하고 있지만 영리 목적. 아닙니다. 그리고 한명한명 한명 담당자가 다 대단한 트레이더 분들이고 그런 사람들이 대응해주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간혹 문자를 남겼는데 왜 연락이 없냐 라고 재촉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저희 인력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하루 선착순 10명 10명씩 끊어서 대응 도와드리고 있고 문자 한번 남겨주셨으면 지속적으로 남기지 않으셔도 되고 보통은 다음 날까지 아무리 늦어도 이틀 안에는 담당자 배정에서 연락드릴 거니까 그 정도는 양해 바라고요. 여러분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만 보고 코인 매수만 매도하시는 분들 그거 정말 바보 같은 짓인 게 시장은 대응의 영역이라 할 만큼 실시간성이 중요한데 영상이란 것 자체가 후행성 정보 셈인데다가 거기에 소중한 투자금 쉽게 쉽게 넣는 분들 생각보다 많으시더라구요. 결국 그렇게 혼자 하다가 저희 찾아오시는 구독자 분들만 봐도 대부분 직장인 학생 또는 주부인데 며칠 같이 하시고 하시는 말씀이 이때까지는 혼자 하다가 손실봤는데 진짜 먹을 걸 그랬네요 라고 하시는데 그거 당연한 겁니다. 병에 걸려서 아프면 혼자 스스로 수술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 근처 병원에 가서 의사라도 찾아가는 게 당연하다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사실상 단타치라고 시장이 판 깔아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못해도 일주일에 계좌 대비 10%씩은 가져가야 하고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우리 구독자분들만이라도 우리 구독자분들만이라도 아래 번호로 숫자 3번 문자 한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남겨서 본인이 가지고 계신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계좌 개선을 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리고 있구요 당연히 모든 자료 공유나 상담은 무료 진행이 되고 있고 굳이 내돈 드는 건 지금 보낼 문자 한통 통신료 정도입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됐다 그러면 그때 가서 그냥 저희 유튜브 채널 한번 들려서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래 번호에 문자로 숫자 3번 남겨 주셔서 앞으로 실시간 대응 받으 셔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